오늘 제4회 바다식목일을 맞았지만 갯녹음을 막기 위한 바다숲 가꾸기 사업이 국민적 관심과 예산 부족으로 큰 효과를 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포항시가 농어촌 주민들의 교통 편의를 위해 싼 요금에 이용할 수 있는 희망버스에 이어 행복택시를 도입해 운영에 나섰습니다. 경주 방폐장 2단계 사업으로 동굴식보다 공사비가 적은 표층식 처분장이 추진되자 주민들이 절감한 비용 일부를 지역에 투자하라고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갯녹음으로 황폐화된 연안 바다에 해조류를 심자는 바다식목일입니다.
수산당국이 해마다 바다숲 가꾸기 사업을 벌이고는 있지만 국민적 관심과 예산 부족으로 갯녹음 확산을 막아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장성훈 기자입니다.
해조류가 사라진 바다 사막 갯녹음 현장입니다. 현재 동해 연안 암반의 60% 이상은 풀 한 포기 없는 사막으로 변했고 그중에서도 포항 연안이 가장 심합니다.
지금 현재 연안 수온이 계속적으로 상승을 하고 그래서 지금 연안의 갯녹음이 상당히 지금 확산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산당국은 7년 전부터 해온 바다숲 가꾸기 사업으로 올해는 경북 동해안 640헥타르에 인공어초를 활용해 해조류를 심고 있습니다. 지난해에 비해 2배 이상 커진 규모입니다. 또 경북 연안의 군락을 이뤄 자생하는 대형 해조류인 대황을 곳곳에 인공이식해 바다숲 조성 효과를 높인다는 계획입니다.
대황은 다른 해조에 비해서 성장도 좋고 상당히 해적 생물에 대한 내성이 강합니다.
여기에다 4년 전부터 매년 5월 10일을 바다 식목일로 정하고 보다 큰 국민적 관심과 과감한 예산 지원을 바라고 있습니다. 지금 수준의 관심과 예산으로는 갯녹음의 확산 속도를 막을 수 없다고 판단하기 때문입니다. 불이 난 산은 서둘러 복원하면서도 황폐화된 바다숲은 눈에 보이지 않는다는 이유로 대수롭지 않게 여기는 현실. 결국 바다가 미래 성장 동력인 경북 동해안이 가장 큰 피해를 볼 수밖에 없는 만큼 국민적 관심을 이끌어낼 수 있는 지역 차원의 대책이 필요해 보입니다. MBC 뉴스 장성훈입니다.
농어촌은 버스가 자주 다니지 않아 노인들의 불편이 이만저만이 아닌데요. 지난해 싼 요금에 이용할 수 있는 희망버스를 시범적으로 운행한 포항시가 이번에는 행복택시를 도입해 교통 불편 해소에 나섰습니다. 김철승 기자가 보도합니다.
교통 오지인 포항의 한 시골면 33개 마을 가운데 버스가 아예 다니지 않거나 하루 두세 번 다니는 마을이 대부분입니다.
우리 동네 같은 경우에도 사실 버스도 안 다니고 한 3km가량 걸어 나와서 버스를 탑니다.
이 지역 주민 4,700여 명의 교통 불편을 해소하기 위해 행복택시가 도입됐습니다. 석대의 택시가 각 마을에서 면 소재지까지 주민들을 날라줍니다. 1회 이용 요금은 2,400원, 2명 이상이면 인당 1,200원꼴로 버스 요금 정도입니다.
제가 몸이 자꾸 잠깐 아파도 참 119 불러가 가는 것도 춥지만은 그래도 이게 빠르죠.
승객이 교통카드로 결제하면 부족한 금액은 국비와 시비로 보전해 줍니다. 당초 목표는 10대였으나 지원자가 없어 석 대만 운행되면서 장날과 아침 저녁은 수송에 한계가 예상됩니다.
아직 성과가 아직 파악이 안 되기 때문에 버스 노선은 그대로 유지하고 시민 불편을 최소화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해 죽장면에 도입된 12인승 희망버스는 자리를 잡아가고 있습니다. 하루 3번 7개 마을을 운행하는데 회당 이용객이 평균 8, 9명에 이릅니다. 이달 말 한 대를 더 도입해 면내 다른 동에도 투입할 계획입니다. 교통 오지에 대체 교통수단이 속속 도입되고 있지만 예산 문제로 전 지역으로 확산되기까지는 긴 시일이 걸릴 것으로 보여서 시골 지역 교통격차 해소가 새로운 과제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MBC 뉴스 김철승입니다.
지난 3월 대구 경북 지역 미분양 주택이 늘었습니다. 한국은행 대구경북본부에 따르면 3월 말 현재 대구 경북 지역 미분양 주택은 5,700여 가구로 전달보다 600가구 정도 늘었고 전국 미분양 주택의 10.7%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3월 대구 경북의 미분양 주택이 2,100여 가구였던 점을 감안하면 1년 사이 2배 이상 늘어난 것입니다.
경주 방폐장 1단계 동굴식 처분장에 이어 2단계로 표층식 처분장 건설 사업이 추진되자 지역 주민들이 문제를 제기하고 나섰습니다. 이 표층식이 동굴식에 비해 덜 안전한 반면 공사비는 적기 때문에 절감한 비용 일부를 지역에 내놓아야 한다는 논리입니다. 김형일 기자가 보도합니다.
정부는 지난해 8월 방폐장 동굴 처분식 저장고를 1단계로 완공한 데 이어 2단계 방폐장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2단계는 표층 처분 방식으로 12만 5천 드럼의 방사성 폐기물을 저장할 수 있는데 승인 절차를 거쳐 3년 뒤 완공할 계획입니다. 표층식은 외부로 노출돼 있어 상대적으로 동굴식보다 안전하지 않다는 지적이 줄곧 제기돼 왔습니다.
표층 처분은 지진이나 테러에 의한 폭격으로 방벽이 무너질 때 또 바로 주민들에게 피해를 입힐 수 있는 그런 안전성의 문제가 있습니다.
여기에다 2단계 사업과 관련해 추가 지원금 논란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표층식은 동굴식에 비해 3,400억 원의 공사 비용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이 때문에 경주시의회와 인근 주민들 사이에서 절감한 사업비의 일부를 지역 발전을 위해 사용해야 한다는 주장이 나오고 있습니다.
동굴 처분 방식에서 포충 처분 방식으로 사업을 변경할 경우 지역 발전을 위한 대안을 제시해야 합니다. 만약 그대로 사업을 시행할 경우 저희 의회에서나 인근 지역 주민들은 강력하게 반대를 할 것입니다.
이에 대해 한국원자력환경공단은 방폐장 1, 2단계를 포함한 사업 전체와 관련해 이미 3천억 원을 지원했기 때문에 추가 지원은 불가능하다며 다만 앞으로도 주민들과의 협의는 성실히 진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우리가 80만 드럼을 처분하는 조건으로 한 거지 단계별로 하는 개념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문제이기 때문에 저희들이 특별히 지원할 수 있는 방법이 없고.
경주 중저준위 방폐장은 목표 용량인 80만 드럼 가운데 지금까지 13%만 처분장이 조성된 상태여서 추가 지원금이 새로운 쟁점으로 부각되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향일입니다.
경주시 서면 복합행정타운 부실시공 논란과 관련해 경주경찰서가 수사에 나섰습니다. 경찰은 경주시로부터 행정타운 신축공사를 수주받은 시공업체가 공사비를 줄이기 위해 설계 도면과 다른 자재를 사용했는지 여부 등을 조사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서면 복합행정타운의 주요 부대시설인 목욕탕은 시설 결함으로 여러 차례 운영이 정지됐다가 지난달 운영이 무기한 중단됐습니다.
시적절하고 효과적인 의료 서비스가 제공됐다면 발생하지 않았을 사망을 피할 수 있는 사망이라고 합니다. 갑작스러운 뇌혈관 질환이나 허혈성 심장 질환으로 사망하는 경우인데요. 경북 지역은 이 비율이 20년째 전국 최고 수준이라고 합니다. 양관희 기자입니다.
하늘을 나는 응급실 닥터 헬기. 경북 지역 중증 응급 환자를 신속히 안동병원으로 옮기기 위해 2013년 도입됐습니다. 관련 학회로부터 심장, 뇌혈관 시술 인증을 모두 받은 곳은 경북에선 안동병원이 유일합니다.
왜 안 좋냐 하면은 물론 그런 중증 응급 환자를 다룰 수 있는 병원이 먼저 있어야 되겠죠, 의사하고.
한 대학병원이 뇌졸중과 고혈압성 질환, 폐렴 등 제때에 알맞은 의료 서비스를 받았다면 피할 수 있는 사망과 관련한 통계 자료를 분석했습니다. 1993년부터 95년까지 피할 수 있는 사망 발생률을 5단계로 나눈 결과 가장 높은 5분위에 속하는 지자체가 경북에만 13곳이었습니다.
다행히 2011년에서 13년 5분위가 경북에는 8곳으로 20년 전보다는 줄었습니다. 그러나 경상남북도 경계지역과 경상북도 내륙지역, 경상북도와 강원도 경계지역은 계속 피할 수 있는 사망률 발생이 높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경상남도와 전라남북도 경계지역에서는 개선된 것과 비교됩니다.
그런 응급의료에 대한 투자를 조금 더 지자체 수준에서 확충을 한다든지 뭐 이런 것은 꼭 건강보험 수가를 건드리지 않다 하더라도 지자체 수준에서는 좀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닌가.
전문가들은 국민건강보험이 도입된 뒤 피할 수 있는 사망률 자체가 많이 줄었지만 지역 간 격차를 더욱 줄일 정책도 필요하다고 조언합니다. MBC 뉴스 양관입니다.
포항시는 당초 예산보다 8.2% 증가한 1조 5,350억 원 규모의 제1회 추가 경정 예산안을 편성해 시의회에 제출했습니다. 주요 사업 내용을 보면 공공부문 일자리 확대에 43억 원, 형산강 프로젝트에 14억 원, 강소기업 육성 기반 구축에 65억 원, 도로망 확충에 118억 원, 폐철도 공원화와 도시재생에 105억 원 등입니다. 경주시도 침체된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1조 2,620억 원 규모의 1회 추경 예산안을 편성해 시의회에 제출했습니다. 이번 추경안은 당초 본 예산안에 비해 15.6%인 1,700억 원이 증액된 것으로 주요 사업으로 월성복원 200억 원, 노인복지회관 건립비 30억 원, 황성공원 토지 매입 74억 원 등이 포함됐습니다.
포스텍과 한동대, 포항산업과학연구원 등 16개 연구지원기관으로 구성된 포항 R&BD 기관협의회는 오늘 포스코 국제관에서 비전 선포식을 갖고 포항의 미래산업을 견인하는 데 힘을 보태기로 했습니다. 연구기관협의회는 국비 확보를 위해 신성장 산업을 발굴하고 연구기관 간 네트워크 강화로 역량을 강화하며 미래산업과 지역 특성화 산업 육성 전략을 수립하는 데 적극 나서기로 했습니다. 포항 R&BD 기관협의회는 지난 2000년과 2015년을 비교해볼 때 연구기관 예산은 3배, 인력은 2배 정도 늘었고 최근 10년간 포항 지역의 특허 출원 건수와 논문 평균 피인용도, 연구개발 인프라는 광역시 수준으로 성장했다고 밝혔습니다. 산딸기 생산 지역인 포항시 장기면 서촌리에 레미콘 공장 설립이 추진되자 주민들이 인근 도로변에서 천막 농성에 들어갔습니다. 주민 40여 명은 레미콘 공장에서 관정을 파면 농업용수와 식수 고갈이 우려되고 공장 가동으로 분진이 날리면 장기 산딸기의 브랜드 가치가 하락한다며 전량 구매를 요구했습니다. 이에 대해 동해개발 측은 식수가 부족하면 회사 측에서 대책을 마련하고 분진에 대해서는 완벽한 시공을 해 피해가 없도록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동해개발 측은 이 7,700여 제곱미터에 레미콘 공장 설립 허가를 받아 지난해 11월 착공 신고를 했지만 주민 반발로 공사를 중단한 뒤 최근 다시 재개했습니다.
전문대 교육협의회는 현재 고등학교 2학년이 치르는 2018학년도 대입에서는 수시 모집 비율을 85.1%로 2017학년도보다 0.9%포인트 높여 모집하기로 했습니다. 전형별로는 학생부 위주 전형으로 전체 정원의 70.6%를 모집하고 면접 위주 10.2%, 수능 위주 6.9%, 실기 위주 3.2%를 선발합니다. 이에 앞서 4년제 대학도 2018학년도 대입에서 수시 모집 비중을 73.7%로 높여 선발하겠다고 발표하는 등 수시 비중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경주시는 지난 나흘간의 황금 연휴 기간 국내외 관광객 52만 명이 경주를 찾아 경기 활성화에 큰 도움이 됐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지난해 같은 기간 22만 명에 비해 130%나 증가한 수치로 중국인 단체 관광객도 2천여 명이 방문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엑스포공원의 패밀리 페스티벌 아트 경주 2016 등 다양한 볼거리와 함께 보문단지 할인 행사도 관광객 유치에 큰 도움이 됐다고 경주시는 분석했습니다.
오늘은 비도 내리고 또 조금 쌀쌀했는데요. 내일 아침까지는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또 기온도 점점 올라 다시 더워지겠습니다. 송예림 기상캐스터입니다.
비도 추적추적 내리고 조금 쌀쌀한 날씨에 야외 활동보다는 실내에 계셨던 분들 많으셨죠? 비는 내일 새벽까지 이어지겠고요. 예상 강수량은 5에서 10mm입니다. 또 오늘은 쌀쌀했지만 내일은 포항의 낮 최고 기온이 17도, 모레는 27도까지 오르면서 다시 더워지겠습니다. 동해남부 전해상에는 내일 새벽을 기해 풍랑 예비특보가 발효되었는데요. 여기에 안개까지 짙게 끼겠습니다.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내일 날씨입니다. 경북 동해안은 아침까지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고요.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울진과 영덕 11도, 포항 13도, 경주 11도고요. 낮 최고기온 울진과 포항 17도, 영덕 19도, 경주 20도입니다. 울릉도와 독도는 오전에 흐리고 가끔 비가 오다가 오후에는 구름만 끼겠습니다. 내일 아침에는 울릉도 10도, 독도 11도로 오늘보다 조금 낮게 출발하겠고요. 한낮 기온은 울릉도 15도, 독도 14도를 보이겠습니다. 내일 새벽 동해 남부 전해상에 풍랑 예비특보가 발효되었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동해 남부 해상에서 2에서 4m로 매우 높게 일겠고요. 동해 중부 해상에서는 1에서 2.5m로 약간 높게 일겠습니다.
비가 그친 뒤 토요일까지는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고요. 일요일에는 또 한 차례 비 소식이 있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더불어민주당 경북도당은 성명을 내고 지난해 1월 영남권 5개 시도지사들이 유치 경쟁을 하지 않기로 했는데도 총선 뒤 더불어민주당 부산 지역 국회의원들이 가덕도 신공항 유치를 주장하고 지난 9일에는 부산 지역 상공인들이 가덕도 신공항 유치 기원제를 올렸다며 지역 정치권과 영남권 4개 시도지사들도 침묵으로 방관하기보다 분명하고 엄정하게 대응할 것을 주문했습니다. 또 논평을 통해 경상북도가 신청사 건립에 3,875억 원을 쓴 데 이어 도청 신도시에 348억 원을 들여 2018년까지 도서관을 완공하려는 것은 내실 없는 사치라고 비판하고 도민들의 교통 편의가 해결되고 주변의 정주 여건이 확립된 후에 시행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포항에서 여성 2명을 살해한 혐의로 구속 기소된 24살 A씨가 국민참여재판을 받게 됩니다. 대구지법 포항지원은 A씨가 변호인을 통해 신청한 국민참여재판을 받아들여 사건을 대구지법으로 이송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배심원 선정 등 공판 준비 절차를 거쳐 4, 5개월 뒤 대구지법에서 재판이 열릴 예정입니다. A씨는 지난 3월 30일 포항시 북구 죽도동의 한 원룸에서 말다툼 끝에 헤어지자는 여자친구 B씨를 흉기로 살해하고 비명을 듣고 옆방에서 나온 B씨의 친구도 살해한 혐의로 구속 기소됐습니다. 경주교육지원청이 교육부 방침에 따라 지난해 교과서 국정화 반대 시국선언을 한 전 전교조 경북지부 전임자 박모 씨에 대해 어제 경징계를 의결했습니다. 이번 교육부 징계 방침으로 경북에서는 포항 2명, 경주 1명 등 모두 5명이 징계를 받게 됐습니다. 이에 대해 전교조 경북지부는 성명을 내고 교육의 자주성과 중립성을 지켜야 할 교육부가 오히려 국정화에 반대하는 교사들을 탄압하고 있다며 반발했습니다.
국제라이온스협회 경북지구는 필리핀 다문화 가정 20가정에게 모국 방문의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국제라이온스협회는 경제적인 여건으로 고향 방문이 어려운 필리핀 다문화 가정 20가정 50명에게 왕복 항공권과 선물 구입비로 1인당 60만 원씩 4천만 원을 지원해 고향을 방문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프로야구 삼성 라이온즈와 한화의 경기가 오는 17일부터 19일까지 포항 야구장에서 3연전으로 열립니다. 모두 야간에 진행되는 이번 경기는 저녁 6시 30분에 시작되고 당일 입장권은 경기 시작 2시간 전부터 현장에서 판매합니다. 삼성 라이온즈는 올해 포항에서 6경기를 치르는데 7월 12일부터 14일까지는 롯데와 3연전을 펼칩니다.
영덕군이 행정자치부가 평가한 2015년 지방규제개혁 추진 실적에서 우수기관으로 선정돼 인센티브로 5천만 원을 받았습니다. 영덕군은 아산요양병원의 단층 촬영장치 설치 기준을 완화하고 삼성 영덕연수원 건립에 따른 각종 인허가 행태를 개선했으며 관광사업 시설 투자비 지원 근거를 마련하는 등 자치법규 개정 노력이 좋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이번 평가는 전국 243개 지자체를 대상으로 불합리한 규제 정비 등 9개 시책 20개 세부 지표를 중심으로 이루어졌습니다. 농림축산식품부는 국내 과수의 높은 바이러스 감염률로 생산량과 경쟁력이 떨어진다고 보고 현재 4%인 무병 묘목 보급률을 오는 2025년까지 80%까지 늘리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렇게 되면 과수 생산량은 24%가량 늘어나고 당도 향상 등 상품성이 높아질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농림축산식품부는 이를 위해 오는 2018년부터 과수 묘목에 대한 바이러스 검사를 의무화하고 무병 보증을 받지 않은 묘목에 대해선 정부 지원을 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동북지방통계청에 따르면 올해 1분기 대구 경북 지역 한우와 육우 사육수는 57만 9천 마리로 산지 송아지 값이 오르면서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2.8% 줄었습니다. 또 젖소 사육수는 3만 6천 마리로 우유 소비가 줄면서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8.4% 줄었습니다. 반면 돼지 사육수는 124만 2천 마리로 산지 가격이 높게 형성된 데다 봄, 여름 수요가 늘 것으로 예측되면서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1.1% 늘었습니다. 경북교육청은 오는 15일 제35회 스승의 날을 앞두고 이번 한 주간을 스승 존경 제자사랑 주간으로 정하고 다양한 프로그램과 행사를 추진합니다. 이 기간 동안 스승 존경 및 제자사랑 사진전, 스승의 날 기념 UCC와 표어 공모, 교육 현장 체험수기 공모 홍보 등을 진행하고 단위학교에서는 자율적인 행사를 추진할 예정입니다. 또 오는 13일에는 스승의 날 기념식을 열고 정부 포상과 장관 교육감 표창을 수여합니다. 유엔기구 수장들의 경북 방문이 잇따를 것으로 보입니다. 반기문 유엔 사무총장이 오는 30일 경주에서 개최되는 유엔 NGO 컨퍼런스에 참석하기로 한 데 이어 11월 유교책판 세계기록유산 등재 1주년 기념 행사에 이리나 보코바 유네스코 사무총장이 참석할 것으로 보입니다. 경상북도는 정병훈 경제부지사가 유네스코를 방문한 자리에서 이리나 보코바 사무총장의 긍정적 답변을 얻었다며 경북의 세계문화유산 등재 노력이 탄력을 받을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포항 남북부 등 일선 경찰서는 오늘 14일 부처님 오신 날을 맞아 15일까지 특별 방범 활동을 강화합니다. 경찰은 시주함 절도와 사찰 방문객을 노린 날치기 절도 등이 급증할 것으로 보고 이 시주함과 문화재 보관 장소에 설치된 CCTV 등 방범 시설을 점검하고 사찰 주변 주민들을 대상으로 범죄 사례와 예방 요령 등을 홍보할 방침입니다. 농업용 면세유 수요는 늘었지만 가격은 하락세로 돌아섰습니다. 오피넷과 농협에 따르면 최근 휘발유 가격은 리터당 500원으로 지난달보다 2원, 경유는 560원으로 지난달보다 5원 하락했고 난방용 등유는 545원으로 전월 대비 15원 올랐습니다.
이상으로 포항MBC 뉴스데스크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